디모데후서 3장 14절부터 17절 말씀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그러나 너는 배우고 확신한 일에 거하라. 너는 내가 누구에게서 배운 것을 알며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것으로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 함과 의로 교육하기에 유익하니 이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온전하게 하며 모든 선한 일을 행할 능력을 갖추게 하려 함이라. 아멘. 우리 부목사님 나오셔서 말씀으로 승리하는 삶을 살아요 라는 제목으로 전할 때 많은 은혜 받으시기 바랍니다.
잘 되고 있습니다. 말씀과 성령의 능력으로 됩니다. 오늘 말씀은 말씀으로 승리하는 삶을 살아요라는 그 제목으로 전합니다. 말씀과 우리의 삶은 일맥상통합니다. 연결되어 있어서 우리가 그것이 떼어지면은 뗄 수가 없는 그런 관계가 말씀과 그 삶의 관계죠. 우리의 삶 속에 가장 악이라고 하면 매너리즘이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 매너리즘이 찾아오면 절대로 안 되죠. 우리의 삶 속에서 그 생명력을 다 잃게 하는 것이 바로 매너리즘입니다. 프랑스에는 유명한 삶은 개구리 요리가 있다고 합니다. 이 요리는 손님이 앉아있는 식탁 위에 일회용 가스와 냄비를 올려놓고 그 직접 보는 앞에서 개구리를 산채로 냄비에 넣어서 조리하는 요리라고 하죠. 이때 물이 너무 뜨거우면은 개구리가 팔딱 튀기 때문에 맨 처음에는 개구리가 가장 좋아하는 그 온도로 그 물속에 넣는다고 합니다. 그러면 개구리가 기분이 좋아서 웅크리고 있거나 거기서 헤엄을 친다고 합니다. 여러분, 그때 가만히 있을 때 불을 느끼지 못할 정도로 약하게 틀고 틀고 틀면은 그 시간이 지나감에 따라서 천천히 몸을 익히게 만들어서 그 개구리가 삶아집니다.
그 개구리는 그 자신의 기분이 좋음에 그에 머물렀지만은 그 자신이 죽어간다는 것을 알지 못하고 죽었습니다. 이렇게 점점 죽어가는 개구리처럼 매너리즘은 우리에게 죽음을 선사합니다. 영적인. 이런 매너리즘이라는 것이 무엇이냐면 항상 틀에 박힌 일정한 방식이나 태도를 취함으로써 신선함과 독창성을, 창조성을 잊어버린다는 거죠. 다른 말로 하면 타성에 젖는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학교 생활이든 우리 가정 생활이든 매너리즘에 빠져 있는 것이 너무 많습니다. 이런 문제는 여기에 국한된 것이 아니라 우리 신앙생활도 마찬가지로 똑같이 매너리즘에 빠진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의 삶 속에서 이 매너리즘에 빠지면 삶의 이유와 삶의 목적을 다 잃어버리고 그 사람은 산 것 같지만 살아있는 자이지만 그 마음속에 아무것도 생명력을 가진 활기력을 모든 것을 잊어버리는 것이 그 사람의 모습이 됩니다. 매너리즘에 빠지는 것을 우리는 왜 피해야 할까요? 타성에 젖는 것, 내가 지금 여기에 안주하고 있으면 왜 되지 않을까요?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이 세상에 천국으로 만들어 놓으신 것이 아닙니다. 왜냐하면 이 세상은 계속 유혹을 하며 우리가 안주하길 바라죠. 그러니까 하나님과 가까이 가는 것을 원치 아니하시고 이 세상은 우리를 잡아두려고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내가 이 세상에서 안주하면 안주할수록 하나님과의 그 관계가 멀어지는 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그것을 역행하여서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말씀으로 그것을 승리하는 자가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우리가 세상에 영향력을 끼친다라는 것은 우리가 말씀을 속에 가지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아무리 좋은 것을 가지고 있는다 할지라도 얼마나 좋은 것을 가지고 있겠습니까? 그러나 진리의 말씀인 우리의 말씀이 내 속에 있다면 누구나의 그 말씀을 전할 때 우리에게는 새롭고 그것을 도전이 되며 영향력을 준다는 말씀입니다. 여러분, 우리의 삶 속에서 이 매너리즘을 승리할 수 있는 길로 바꾸시면 그 말씀을 붙드는 자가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우리가 타성에 이 매너리즘에 젖지 않기 위해서는 세 가지 방법이 있는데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우리가 배움으로 이 매너리즘을 타파해야 됩니다. 오늘 본문 말씀에 보면 너는 배우고 어렸을 때부터 성경을 알았나니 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의 무기가 무엇이냐면 말씀이죠. 성령의 검, 말씀을 우리는 붙들어야 합니다. 여러분, 신앙의 그 생활도 무엇으로부터 시작을 하냐면 배움으로 시작됩니다. 누구를 배운다? 예수님을 배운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신앙이라는 것은 무엇이냐면 신앙은 어떻게 그 신앙이 자라고 열매를 맺는가 하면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그것을 들어보면 됩니다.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니 나의 멍에를 메고 내게 배우라 라고 얘기하죠. 그러면 어떻게 된다고요? 내 마음에 쉼을 얻는다라고, 내 화평을 얻고 나에게 능력이 된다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누구에게 배워야 되면 예수님께 배우는 자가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여러분, 예수님께 배우는 그 자는 훈련한 사람이죠. 그러니까 내가 이 세상에 안주하는 사람이 아니라 이 말씀을 가지고 내가 묵상하고 어떻게 하면 예수님과 닮아질 것인가를 생각하는, 어떤 의미에서는 공부하는 사람입니다. 우리에게 머리의 지식의 공부가 되고 우리의 몸의 훈련이 되어서 모든 것을 하나님 앞에 온전히 쓸 수 있는 그러한 훈련을 하는 것이 이 세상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예수님께 배운 바를 우리 머릿속에 있는 것뿐만 아니라 실천하는 자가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도 우리에게 그 모습을 보이셨죠. 가장 큰 그 승리의 최고봉은 무엇이냐면 십자가에 우리를 위하여서 죽으신 것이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분명히 알고 내 마음속에 그 말씀이 있으니, 하나님의 말씀이 있으니 그것을 순종하였을 때 우리의 모든 구세주가 되신 그 분을 우리는 볼 수 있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이 얼마나 소중하고 우리가 배우고 그뿐만 아니라 우리는 그것을 실천하는 자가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어떤 사람은 이 세상에서 그 말씀을 실천하다 보면 이 세상의 바보가 되기도 한다라고 합니다. 그러나 어떤 의미에서는 육적인 것이 바보가 될지 몰라도 영적인 것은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마음의 평안이 넘치기 때문에 장기적으로 보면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사랑이 승리하는 줄 믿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께 주시는 능력을 받는 자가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고린도전서 1장 18절 말씀에는 십자가의 도가 멸망하는 자들에게는 미련한 것이요 구원을 얻는 우리에게는 하나님의 능력이라고 하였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배워야 할 것은, 예수님께 배워야 될 것은 십자가의 능력과 부활의 능력인 줄 믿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배워야 될 것은 바로 이것입니다. 왜냐하면 그곳에 능력이 있고 그 복음의 배움이 그 두 가지에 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두 번째로 우리는 확신으로 매너리즘을 타파해야 합니다. 확신하는 일이라고 오늘 말씀하면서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것으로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 함과 의의 교육하기에 유익하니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 성경 말씀은 다른 사람이 글로 저서로 지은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영감으로 되었다, 하나님께서 직접 지으셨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지으신 그 말씀이 거짓이 있겠습니까? 진리겠죠. 그러니까 여러분, 진리 가운데 있는 것을 우리는 붙잡았을 때 확신에 차서 말할 수 있습니다. 이 말씀이 진리이기 때문에 나는 예수님을 믿는 모든 것이 내가 확신에 차서 얘기해 줄 수 있다는 것이요. 여러분, 일찍이 성경을 사랑하고 잘 배우고 믿는 그 나라와 가정과 민족은 하나님께서 많은 주신 그 은혜를 받았습니다. 성경의 창조주 하나님에게 그 말씀하시는 그 하나님의 말씀을 귀 기울인 자에게는 우리에게 구원뿐만 아니라 우리에게 영적인 이 생활에 어떻게 헤쳐나가야 될지 그 교훈도 함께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말씀을 손에서 떼어놓고 있을 수가 없습니다. 우리의 삶 속에서는 항상 우리와 이 삶은 성경 말씀과 삶은 동일하게 같이 가야 될 줄 믿습니다. 그러면서 이 말씀을 우리가 생각할 때 우리는 항상 묵상을 해야 되는데 한번 이 말씀을 보고 아, 나는 오랜 시간을 내가 하나님 말씀을 알았기 때문에 이 말씀은 필요 없다라고 할 수 없죠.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매일의 매일의 은혜가 다르기 때문입니다. 나는 하나님의 뽕짝 가수다라는 그 사람이 구자환 목사님이 2015년도에 책을 지은 것이 있습니다. 너 하나님의 사람아 라는 그 책을 지었는데 이 분은 세상에서 트로트 적에서 많은 인기를 얻은 사람입니다. 근데 더 인기가 있었던 화제가 된 인물은 무엇이냐면 이분이 목사님이었다는 거죠. 그래서 이 목사님의 그 찬양 가사를 보면은 세상에 뽕짝인 것 같은데 그 속에 복음이 있습니다. 가장 유명한 게 참말이여죠. 그러니까 아따 참말이여 믿을 수 없겠는데 하나님이 날 대신해서 대신 죽어주셨다고. 여러분, 이것에 복음이 있지 않습니까? 그런데 이런 복음적인 가사로 주목받은 사람이 구자환 목사님입니다. 근데 기독교계에서는 일각의 비판의 목소리도 있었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그 찬양을 뽕짝으로 만들었다고. 근데 그게 그에게 가장 힘이 되었던 것이 또 말씀이었다라고 합니다. 사도행전 11장 9절 말씀에 하나님이 깨끗게 하신 것을 내가 속되다고 하지 말라라고 하였고, 구약의 대표적인 인물은 왕인데 다윗 왕은 하나님의 법궤가 되찾았을 때 그는 옷이 벗겨질 정도로 흥겨워서 춤을 하나님께 바쳤다라고 얘기합니다. 그 사랑과 은혜를 전하기 위함이다라고 그 목사님은 얘기합니다.
여러분 어떻습니까? 하나님의 찬양을 지금 들었을 때 하나님의 찬양을 뽕짝으로 괘씸한 생각이 드십니까? 아니면 뽕짝으로 지었는데 이것으로도 하나님을 찬양할 수 있겠구나, 아니면 그 사람에게도 하나님 말씀이 있구나 라는 그런 은혜가 되십니까? 여러분 어떤 의미에서는 우리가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것이 아무것도 하지 않고 매너리즘에 빠져있는 그 사람보다 훨씬 나은 것 같습니다. 여러분 어떤 말씀을 가지고 우리는 확신을 가지고 살아야 될까요? 여러분 이 모든 하나님의 성경 말씀이 나에게 확신이 되어져야 될 줄 믿습니다. 여러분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에게 좌우명이라는 그러한 말씀 같은 것이 있죠. 한 사람 한 사람에게도 있을 줄 믿습니다. 저는 빌립보서 4장 13절 말씀이라고 그랬죠. 그러니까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습니다 라는 그 말씀입니다. 만약에 없다면 여러분들은 2018년도에 받은 그 말씀으로 여러분들은 그것을 내 마음속에 다시 확신을 차서 다시 되돌아보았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출애굽기 6장 8절 말씀입니다. 내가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주기로 맹세한 땅으로 너를 인도하고 그 땅을 너에게 주어 기업을 삼게 하리라. 여러분 이 말씀을 2018년도에 받았죠. 여러분들이 2018년도에 무엇을 받았습니까? 여러분 다시 한번 그것을 펴보며 묵상하는 자가 되어질 줄 믿습니다. 여러분 이 말씀을 하나만이라도 내가 확신한다면 하나님의 능력 있는 기쁨자로 살아갈 수 있습니다. 여러분 세 번째로는 예수 안에 거함으로 매너리즘을 타파해야 합니다. 여러분 거하라라고 했는데 예수 안에 있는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에 이르는 지혜가 있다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주 안에 거한다는 것은 내 스스로 독립하여 살 때 죄 짓지 않는 것을 인정하고 죄 짓지 않는 것을 인정하는 것이 아닙니다. 나는 죄인입니다. 그러나 주님의 통치 아래 있습니다. 주님의 주권 아래 있습니다. 라는 그 고백이 있어야지 주 안에 거하는 그러한 삶입니다. 주님이 나와 함께 하십니다. 라는 그러한 고백이죠. 여러분 우리는 회개할 때 주 안에서 거하지 못하는 것에 대해서 우리는 회개해야 됩니다. 우리가 말씀 안에 거하지 못하는 것, 주님 안에 거하지 못하는 것, 믿음 안에 살지 못하는 것, 이 모든 것이 바로 거하지 못함에 다 속해 있기 때문입니다. 예수 안에 속하지 못한 모든 것이 바로 우리의 삶에 죄로 작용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저절로 내가 예수님처럼 생각하고 느끼고 그것을 뜻을 정하도록 만들어주지 않으셨습니다. 내가 스스로 그렇게 해야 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나를 통하여서 하나님을 생각하길 원하시고 영광받기를 원하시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우리의 지적인 문제와 돈의 문제와 인간적인 그러한 등등의 문제는 나의 삶의 모든 것이 무엇으로 결정되어야 될까요? 나의 영역에 무엇이 하나님 안에 있다라는 그러한 믿음을 가지고 살아야 됩니다. 여러분, 그렇지 않으면 여러분들은 하나님 안에 버림을 받게 되죠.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 안에 살지 못한다는 것은 어떤 의미에서는 복음을 버리는 것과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 하나님 안에 우리의 삶을 온전히 살아가는 여러분이 되시기 바랍니다. 오직 너 하나님의 사람이기에 오늘 본문의 말씀에는 온전한 자가 될 수 있고 능력 있는 자가 될 수 있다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너는 배우고 확신한 일에 거하는 이유가 무엇이냐면 하나님의 사랑으로 온전하게 하며 모든 선한 일을 행할 능력을 갖추게 하는 것입니다. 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매너리즘을 이겨야 합니다. 타성, 우리가 그냥 젖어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 온전한 것을 드려야 되겠죠. 그러니까 여러분, 매너리즘의 그 타성의 반대말이 무엇인 줄 아십니까? 그것이 초심입니다. 처음 사랑 초심을 반드시 여러분들은 회복하여야 됩니다. 그렇지 않으면 여러분 세상의 밥이 되고 마귀의 밥이 되며 지옥의 자식이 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이것이 회복되어지 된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신앙을 회복하지 않으면 여러분들은 점점점 생명을 잃어가는 자와 영적인 생명을 침체된 자와 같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시련을 극복하면 하나님께서 이런 시련과 이런 매너리즘을 나에게 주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이 시련을 극복하면 나의 영적인 그 마음이 더 단단해진다라는 것입니다. 비온 뒤에 땅이 더 단단해진다고 하듯이 우리의 마음속에 영적인 그 초심을 다시 되찾으면 하나님께서 더 주신 그 풍성한 은혜가 여러분들에게 이루어진다는 것을 믿고 따라야 될 줄 믿습니다. 여러분들에게는 어떠한 기도가 필요할까요? 저는 이대로 안 됩니다. 영적인 매너리즘에 벗어나 처음 하나님을 열심히 사랑했던 그 초심을 회복하게 하옵소서라는 그 기도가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이런 문제는 초심을 잃고 나서 그 소중한 것을 우리가 깨닫기 시작했다는 것이 그것이 문제입니다. 이런 미리미리 하나님 앞에 나의 초심을 잃어버리지 않도록 도와달라고, 하나님의 사랑을 잃어버리지 않도록, 매너리즘에 빠지지 않도록 도와달라고 우리는 기도해야 될 줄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